그래가지고 어떤 재가불자들이 정말로 한 법을 택하면 그 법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공부를 성취하려는 그런 생각이 강렬하게 일어나야 돼.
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보리심을 발해야 되는 거고, 보리심을 발함으로써, 보리심을 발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생사를 벗어난다는 그런 마음을 갖는 거거든. 보리심이 없이 어떻게 공부가 안 돼요. 화엄경에도 분명하게 그 어떤 그런 내용이 있잖아요. 보리심을 잃어버렸을 때는 그때는 수행을 아무리 자기가 용맹전진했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마업을 이룬다 이거야. 마굴에 들어간다 이거지.
네.
그렇기 때문에 보리심을 발해요. 보리심을 발해야 중생들을 내가 연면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다. 가장 공유할 수 있다.
네.
부분이 약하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스님이 이제 번역을 다시 시도한 것이 바로 그것 때문에 번역을 했거든.
네.
이제 그것을 대조를 해보면 알아요.
네.
48대 원만 봐가지고.
네.
이제 또 지금 32품부터 37품 이것이 바로 이제 어떤 극락세계, 이 사바세계는 너무 고통스러운 세계이기 때문에 그 극락세계로 가야 한다는 것을 그래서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
네.
32품과 37품이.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32품과 37품을 읽어야 한다는 거예요.
네.
예. 그렇게 함으로써 내가 염려심을 내고 또 극락세계에 가려는 큰 원심을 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32품. 근데 지금 나와 있는 그런 32품과 37품도 또 그것이 제일 무량수경의 핵심 법문이 이제 그것이니까.
그러니까 24분, 32분에서 37분까지.
32품부터 37품까지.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정순거사라고 그 삼부제자 거기에서 이제 책을 그 번역을 했지만은 그 부분이 스님이 봤을 때는 좀 재가불자들이 이것을 좀 이해하기 힘들겠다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네. 음. 아, 예, 예, 예.
상당히 어떤 그 법문이 심오한 법문이기 때문에
네, 예.
그 손대기가 쉽지 않아요.
네,
반드시 어떤 주석서를 보고 또 그렇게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 책을 보고 하려는 분들이 없었으니까.
음,
이게 그런 걸 봤을 때는 스님이 어떤 과거생에 나름대로 정토수행을 했다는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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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때문에 갔어요.
네.
해남도까지 갔다 온 것이 바로 묘림법사가 거기에서 독사한테 물렸다는 것이 있잖아.
어, 아,
그래가지고 해남도를 한번 가본 것이 거기 이제 그 계기로 해가지고 해남도를 갔죠.
아, 그렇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스님께서 호흡오음염불 인연이 된 게 언제입니까? 어떤 계기로?
인연은 꽤 오래됐어요.
오래됐습니까?
그 책이 처음에 나올 때 그때 이제 책을 그 어떤 불교 법보신문에 그것이 공고가 나가지고 그 책을 보고 나서 이제 책을 사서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은거화상한테
네, 네, 음, 네,
배울 때는 이제 염불을 그 배워가지고 당신이 그 염불로 해가지고
네,
염불 삼매에 들어가려고 그렇게 애를 썼어요.
음, 예, 예,
그 스님이. 근데 결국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예, 예,
피곤하니까 피곤할 때는 조금이라도 졸아버린다 이거야.
음, 그렇죠.
당시 알아차렸을 때는 벌써 졸았다는 것을 이제 다시는 알고 그렇게 고민 고민하다가 하루는 이제 해질 무렵 때 이제 앉아가지고 있다가 그 나무 작대기가 옆에 있어가지고 나무 작대기로 나무 아미타불을 쓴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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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나무 아미타불을 쓰니까 이것이 글씨를 써보니까 이것이 신기하게도 그렇게 하면서 하니까
음, 음. 아, 글씨를, 음,
정신이 아주 성성하고
음,
너무 이렇게 정신이 잘 됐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날 새는 것도 그렇게 쉽게 날 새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님이 결국은 삼매를 성취를 한 거예요.
어, 어, 아, 아,
그 법으로 삼매를 성취를 하니까 이제 지혜가 생긴 거죠. 큰 지혜가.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중생들을 가르치는 데 있어서는 당신이 이제 방편으로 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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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우리 하고 있는 이것을 이제 스님이 이제 개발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중생들이 하기가 참 쉬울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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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 법은 이제 은거화상한테 배운 것이 아니고 당신의 어떤 독특한 독창적인 거죠.
독창적인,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법을 이제 유통시키기 시작한 거지.
네, 네.
2004년도부터인가.
그러면 원래는 글씨를 쓰신 거네요, 그냥.
예, 글씨를 썼어요.
아, 그 우리도 글씨를 써서 한번 해볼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힘들어요.
아, 해보셨어요?
한국에서는 왜 그러냐면 한문으로 썼는데 거기는 이제 자기들 국문 아니에요?
네. 아, 한문을 썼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국에서는 남한테 그 글씨를 그 한글로 써야 하잖아요.
한글로 쓰는. 예.
근데 이제 그런 받아들이는 그런 깊이가 달라요. 그건
아, 한문하고 한글.
나무 아미타불. 그 스님이 이제 당시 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것으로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을 가르치는 데는 쉽게는 오히려 그렇게 이렇게 걷는 그런 수행을 해서 공양을 올리는 거, 그것이 아주 뛰어나다는 것을 당신이 이제 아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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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왜 그러냐면 그 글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글을 모르는 사람들도 문맹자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문맹도 있죠. 문맹, 예, 있죠, 있죠.
그런 사람들은 수행하고 싶어도 안 돼.
못하죠.
이 글씨를 써가지고는.
이건 누구나 할 수 있고, 선거는 누구나 하니.
그러니까 당신이 딱 지혜가 열려버리니까 그대로 만들어내버린 거예요.
음,
듣는 것이 소리를 내는 거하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그래요.
네, 예,
근데 이것이 익숙해졌을 때는 자기 목소리가 나온다. 자기 목소리가.
아, 예,
처음 배울 때는 묘림법사 어떤 그런 목소리를 배우지만.
음.